안녕하세요. 쪽집게보살입니다. 1964년 갑진생 용띠, 우리 환갑이죠. 옛날 같으면 여기저기 막 흩어진 자손들이 모여서 환갑잔치 벌이겠다고 뭐 그냥 하겠지만 요즘에 수명이 늘어나서 100세를 운운하는 시대라 뭐 60대 총각이라는 말이 있고 60대의 처녀라는 말이 있을 정도인데 환갑잔치를 벌리는 사람 별로 없고 요즘에는 놀러 가고 또 생일잔치 정도로 그냥 이렇게 멈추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올해는 반흉 반길이라서 하반기에 병원에 갈 수 있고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는 사람들 다 음력으로 고명해 드릴게요. 자, 음력으로 1월 6일, 1월 16일, 1월 26일, 4월 7일, 4월 17일, 4월 27일, 6월 9일, 6월 19일, 6월 29일, 그 다음에 8월 10일, 8월 20일, 8월 30일, 10월 11일, 10월 21일, 10월 31일, 12월 1일, 12월 11일, 12월 21일, 5월 8일, 5월 18일, 5월 28일, 3월 7일, 3월 17일, 3월 27일, 9월 10일, 9월 20일, 11월 11일, 11월 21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날짜에 태어난 사람은 근심 걱정이 늘어나는 운명이고 병원 신세를 좀 질 수 있으니 교통사고 뭐 신호 뭐 집 앞에 나와서 4거리, 3거리, 5거리 여기를 조심하시라는 말을 해드리고 싶고요. 자, 여름에 병원에 갈 수 있어서 조금 곤란한 처지가 될 수 있고 또 병원 신세를 질 수 있고 놀러 가서 사고를 당할 수도 있는 분들이고요. 차를 잘 정비해서 움직이셔라. 나가는 삼재에 꼴까닥 걸릴 수 있는 분을 제가 호명해 드렸어요. 열받고 덧없고 짜증나고 울기나고 화기나고 뭔 말인가 알죠? 그래서 좀 병원 신세를 지고 답답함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고 하반기에 안 좋다는 겁니다. 재수 더럽게 없을 수 있다. 자, 64년 갑진생이요. 사람을 상대하는 그런 직업을 가지신 분들은 올해 좀 짜증이 많이 나오고요. 좀 이렇게 금전거래에 있어서 좀 한다면 신중을 기해하고요. 또 후반부로 가면서 또 고생을 했던 분이 보람을 조금 더 찾고 조금 많이 할 수 있는, 가정의 경사도 생겨날 수 있는, 뭐 손자 손녀가 나와서 뭐 등려를 할 수도 해서 가정이 좀 좋은 일로 웃을 수 있는 사람들, 부부간에 서로를 아껴주는 그런 마음이 더 생길 수 있는 사람들, 또 사업 장사 숨통이 트이고 금전운이 좋고요. 싱글이신 분은 재혼할 수 있고 애정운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틀어진 자식과 화해를 한다거나 못 받은 돈이 조금은 들어오고 아무튼 재물운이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음력으로 2월 3일, 음력으로 2월 13일, 음력으로 2월 23일, 3월 4일, 3월 14일, 3월 24일, 다 음력으로 6월 6일, 6월 16일, 6월 26일, 음력으로 8월 7일, 8월 17일, 8월 27일, 음력으로 10월 8일, 10월 18일, 10월 28일, 음력으로 12월 8일, 12월 18일, 12월 28일, 1월 14일, 2월 14일, 4월 25일, 8월 8일, 6월 27일, 9월 28일, 10월 19일, 10월 29일, 12월 9일, 12월 19일, 12월 29일, 5월 4일, 3월 15일, 9월 28일, 5월 16일, 7월 17일, 9월 7일, 11월 8일, 1월 3일, 3월 4일, 5월 5일, 7월 6일 이렇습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여름이 뜨끈뜨끈하고 덥고 몸수가 열이 나고 갱년기에 우울증에 뭐 이렇게 속 터지는 사람도 있겠지만 반대로 숨통이 트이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호명해 드린 분들은 진짜 뜨끈뜨끈 열, 이열 치열이고요. 또 두 번째 사업장사 숨통이 트이고 금전운, 재혼, 또 애정운이 좋고요. 틀어진 인연과 다시 재정비해서 만날 수 있고 못 받은 돈 들어올 수도 있고 재물운도 좋고 또 이분들 자체가 갑진색 자체가 행운의 색이 초록색과 빨간색이기 때문에 어디 중요한 만남을 간다면 행운의 색 초록색과 빨간색을 입고 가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하반기에 서로 아껴주고 서로 보듬어주고 서로 힘을 보태야만이 그래도 덜 힘들고 덜 어렵다는 거고요. 자, 동쪽이나 남쪽이나 서쪽이 여자들한테 길한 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용띠가요, 쥐띠와 만나면 참 좋고요. 용띠가 말띠와 만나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원숭이띠, 양띠와 만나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그 날이 지날이나 말날이나 양날이나 원숭이날에 움직이면 그래도 큰 것은 작게 막아갈 수 있는 재수가 조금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날에 원행을 하면 그렇게 기분 나쁜 일은 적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쪽집게 보살이 봤을 때 닭날에 움직이면 어떤 합의점을 볼 때 조금 더 덜 손해 보고 또 어떤 계약을 하러 갈 때 좋은 조건에 할 수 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쥐날, 말날, 양날, 원숭이날, 닭날에 움직이시면 괜찮고 뱀날에 움직여도 소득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이날에 움직이면 계약도 괜찮고요. 또 이게 그래요. 삼재인데 뭐를 시작하시려고 하면 하던 거는 괜찮지만 새로운 거는 꼭 상담을 받으셔서 전문가와 상의를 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여름날 엄청 좋은 사람과 여름날 열받아서 끙끙 앓을 사람들을 이렇게 미리 가르쳐 드리는 것은 좋은 일이 있기 때문에 더 준비하면 더 심중에 심중을 기울여서 더 크게 만들 수 있고 그 작은 거를 크게 올려칠 수가 있는 거고요. 또 안 좋으신 분들은 큰 거를 미리 준비하시면 조심하시면 작게 막아가서 액땜할 수 있는 운명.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갑진생 용띠가 나가는 삼재예요. 그래서 올 내년이 조금 상반기까지는 약간 버거운 사람은 버겁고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은 조금 답답함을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호명해 드린 분들 외에 내 생일이 없어요 하시는 분은 전화로 상담을 받으시거나 찾아오시는 것이 방법이다. 그래서 갑진생 용띠 행운의 색은 초록색과 빨간색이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면서, 자, 금전 들어온다, 사업 장사에 숨통이 트인다, 또 부부간에 애정운이 좋다, 또 재혼할 수 있는 기운이 들어있다, 틀어진 인연과 다시 한번 잘해볼 수 있고요. 못 받은 돈 조금이라도 들어오고 재물운이 아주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름에 갑진생 용띠 좋은 일로 가득하고요. 웃는 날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 하늘에서 운기가 열리는 띠, 나이, 월생, 며칠생 이렇게 찝어드렸으니까 병원 갈 신세가 될 수 있다고 호명해 드린 분들은 몸수 건강을 잘 챙기고 지하철을 탄다든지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발밑에를 조심조심 또 조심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